들어가자. 저 위로 올라가, 애기야. 그 식당으로 직접 가자. 어, 그래. 아이고, 이뻐라, 애기. 많이 기다렸어, 애기? 배고프. 마마 맛이 많아. 오늘 비가 예보돼 있어. 소나기 많이 온다 그랬어. 아직은 안 오는데 오후에 비 올 거야. 비 오면은 잘 피해. 집에 까미가 안 나타난다. 시간이 됐는데 훨씬. 점점 하늘이 검해져. 이게 비 올 것 같아. 같아. 하늘이 점점 어두워져. 거진 다 먹었구나. 세 번째 식당 가자. 세 번째 식당 왔네. 오, 애기 오늘 덥수다네. 아이고, 이뻐라, 애기. 100점 만점에 200점. 애기, 아이고, 맘마도 다 잘 먹고, 물 먹고, SOP대로 다. 애기야, 일로 올라와. 보자, 눈 좀 보자. 깨끗하네. 깨끗해. 올라가서 맘마 먹으면 되지. 이쁘다, 애기. 어. 그래도 우려했던 폭우는 안 오고, 날이 개었구나. 아침에 예상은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다행이다. 비 안 와서. 바람도 선선하고 좋으네. 바람도 선선하고 좋아. 하늘은 뭐 완전 여름 하늘인데, 그늘은 선선하니까 이게 맘마 먹고 그늘에 있어라. 번들기. <laughs> 맴도는 거 봐, 이게 주위에서. 뻔뻔한 비둘기야, 번들기. 번들기, 이리 와. <laughs> 바람 분다. 아이고, 시원한 바람 부네, 이게. 이게 그냥 단숨에 내려왔네, 일로. <laughs> 두 번째 식당으로. 막 뛰어내려와, 보듯이. 아, 이쁘다, 이게. 오, 애기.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애기. 이쁘다, 애기. 100점 만점에 200점. 오늘 아침에 성적 좋아, 아침에도 물 먹고.